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원전 때문에 큰 문제가 있는데 그 백운규 전 산자부 장관이 자기들 지금 직원이 구속돼 있는 것도 있고 자기도 지금 조사를 받고 있고 이러니까 청와대 문재인 대통령에게 편지를 썼다고 합니다. 자기 측근들하고 자기하고 구명운동을 했겠지요. 대통령이 구명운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법은 지켜야 됩니다. 그게 법에 어, 문제가 있었다면은 대통령 따지지 말고 본인이 조사받고 구속되면 살고 사과하고 해야지. 어? 책임은 장관한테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대통령이 그 죄를 갖다가 전부 다 어, 사건을 못하도록 하고 어, 풀어주면은 그게 우리 대한민국에 얼마나 어? 헌법 위반입니까? 그래서는 안 됩니다. 잘잘못이 있으면은 철저히 조사도 해야 되겠지만 수사받고 일반 국민도 잘못이 있으면 조사 수사받고 구속됩니다. 근데 그거를 갖다가 자기가 구속 피하고 자기 어, 전 직원들이 구속되어 있는 거, 어? 그 때문에 대통령한테 편지를 쓰고 이 나라가 권력이고 어? 돈만 있고 백만 있으면은 어떤 일을 해도 빠져나올 수 있습니까? 그러면은 대한민국 법은 개판 아닙니까? 개법 아닙니까? 그래서는 안 됩니다. 누구든지 우리 오천만 명 국민 중에서 잘못이 있으면은 조사받고 또 구속되면 살고 그게 민주주의고 그게 법치국가입니다. 내 잘못을 피하고자 하면은 안 됩니다. 대한민국에 어? 전부 다 어? 법, 법에 문제가 되면은 본인들이 사과하고 잘못했다고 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한 명도 없습니다. 다 자기는 잘했고 자기는 문제 없고 자기는 하다 보니 그렇고 죄가 있으면은 죄값을 치르세요. 그게 어? 과거 정부에 어든지 지난 정부에든지 지금 정부에든지 있었던 사람들이 현명한 판단이고 그렇게 해야만이 당신들 어? 가족들이든지 어? 자식들이 나중에 응? 큰 소리 칠 수 있습니다.